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리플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자, 리플은 어떤 코인입니까? 바로 국제무역 스위프트를 대체하겠다 나온 코인이죠. 그러다 보니 금리 인상과 금리가 유지되는 이러한 상황에서 그 수혜가 진행되지 않을까 기대가 높은 시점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하단의 신호에서 지속적인 매수세가 진입을 하고 있지만 지금 주요 라인을 제대로 안착하지 못해서 탄력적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모습들을 대응하기 위해선 주요 라인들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번에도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시세 라인 두 시세 직접 제안해 드릴 테니까 우리 모두 리스크 체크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 만끽하시길 소망하겠습니다. 매매를 진행하다 보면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돌발 변수들이 참으로 많이 나옵니다. 그럴 때는 늘 언제나 차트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주요 라인은 어떻게 방어를 하고 있는지 우리가 집요하게 살펴줄 필요가 있는데요. 그 모든 정보들 제가 소통방에서 직접 여러분들에게 제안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수익의 길을 걸어가실 분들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함께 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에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투자의 기준만 있다 우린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느 라인 안착해야 다시 한번 상승을 전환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리플은 지금 주요 라인을 지속적으로 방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안착했다는 말하기가 어려운데요. 왜냐하면 주요 이평선들을 집중적으로 안착했을 때는 악성 매물이 출현하고 있고 이탈했을 때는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주요 라인은 정확하게 상단에는 754원과 하단에는 706원, 이 두 라인이 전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이제는 706원에서 진입하시면 안 돼요. 최소한 상단에 이 보라색 라인만큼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해야 되는데 이전에 지속적으로 시세 노출이 많은 그런 라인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모두가 안정적으로 수익 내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린 이 라인, 상단에 있는 이 라인만큼 안착하는 거 보면서 우리 모두가 함께 진입한다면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고요. 만일 이 라인이 지속적으로 이탈한다, 그럼 하단에 있는 이 하늘색 라인과 주황색 라인을 어떻게 방어하는지 집요하게 살펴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라인들을 이탈하게 되면은 하단에 있는 700원 라인까지도 무너지게 되고 500원 라인까지도 도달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리스크 지속적으로 체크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리플이 최초 반등이 나왔을 때 주요 라인은 터치했지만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을 때는 터치하지 못하는 매수세가 나와서 이 라인만큼 기준 라인을 활용하고 하단을 어떻게 방어하는지 집요하게 살펴봐 달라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라인에서 일정 기간 안에 반등이 나오지 못해서 지금 하단의 주요 라인을 터치하면서 횡보가 진행되고 있어서 최소한 이 라인만큼 다시 한번 회복해야 단기 이평선들이 정배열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다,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 모든 정보들 제가 소통방에서 직접 여러분들에게 제안해드리고 있습니다. 리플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